열왕기상. 제20장. 아람과 이스라엘의 싸움. 이 아람의 베나닷 왕이 그의 군대를 다 모으니 왕 32명이 그와 함께 있고, 또 말과 병거들이 있더라 이에 올라가서 사마리아를 에어싸고 그곳을 치며, 이 사자들을 성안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압 왕에게 보내 이르기를 베나닷이 그에게 이르되 삼내 응금은 내 것이요. 내 아내들과 내 자녀들의 아름다운 자도 내 것이니라 하메. 사 이스라엘의 왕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내주 왕이여. 왕의 말씀같이 나와 내 것은 다 왕의 것이니이다 하였더니. 오사신들이 다시 와서 이르되 베나다시 이르노라 내가 이미 내게 사람을 보내어 말하기를. 너는 내 응금과 아내들과 자녀들을 내게 넘기라 하였거니와. 육내일 이맘때에 내가 내 신하들을 내게 보내리니. 그들이 내 집과 내 신하들의 집을 수색하여 내 눈이 기뻐하는 것을 그들의 손으로 잡아 가져가리라 한지라. 7위에 이스라엘 왕이 나라의 장로를 다 불러 이르되 너희는 이 사람이 악을 도모하고 있는 줄을 자세히 알라. 그가 내 아내들과 내 자녀들과 내 은금을 빼앗으려고 사람을 내게 보냈으나 내가 거절하지 못하였노라. 8. 모든 장로와 백성들이 다 왕께 아래대 왕은 듣지도 말고 허락하지도 마옵소서 한지라. 9. 그러므로 왕이 베나닷의 사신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주 왕께 말하기를. 왕이 처음에 보내 종에게 구하신 것은 내가 다 그대로 하려니와 이것은 내가 할수 없나이다 하라 하니 사자들이 돌아가서 보고하니라. 십0그때에 베나 다시 다시 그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사마리아의 일부 쓰러진 것이 나를 따르는 백성의 무리의 손에 채우기에 족할 것 같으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하매. 1일 이스라엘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갑옷 입는 자가 갑옷 벗는 자 같이 자랑하지 못할 것이라 하라" 아니라. 12. 그때에 베나다시 왕들과 장막에서 마실 다가이 말을 듣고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진영을 치라함에 곧 성읍을 향하여 진영을 치니라." 14. 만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나아가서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이큰 무리를 보느냐." 내가 오늘 그들을 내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14 아합이 이르되 누구를 통하여 그렇게 하시리이까 대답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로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합이 이르되 누가 싸움을 시작하리이까 대답하되 왕인이다. 15 아합이 이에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을 계수하니 232명이요 그외의 모든 백성 곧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을 계수하니 7천명이더라. 16 그들이 정오에 나가니 베나닷은 장막에서 돕는 왕 32명과 더불어 마시고 취한 중이라. 17각 지방의 고관의 청년들이 먼저 나갔더라 베나닷이 정탐꾼을 보냈더니. 그들이 보고하여 이르되 사마리아에서 사람들이 나오더이다 하에18 그가 이르되 화친하러 나올지라도 사로잡고 싸우러 나올지라도 사로잡으라 하니라. 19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과 그들을 따르는 군대가 성읍에서 나가서 20각각 적군을 쳐 죽임에 아람 사람이 도망하는지라 이스라엘이 쫓으니 아람왕. 베나다시 말을 타고 마병과 더불어 도망하여 피하니라. 21 이스라엘 왕이 나가서 말과 병거를 치고 또 아람 사람을 쳐서 크게 이겼더라. 아람 군대의 두 번째 공격. 22그 선지자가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이르되 왕은 가서 힘을 기르고 왕께서 행할 일을 알고, 준비하소서 해가 바뀌면 아람 왕이 왕을 치러 오리이다 하니라. 23 아람 왕의 신하들이 왕께 아래되 그들의 신은 산의 신이므로 그들이 우리보다 강하였거니와, 우리가 만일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할지라. 24또 왕은 이 일을 행하실 지니 곧 왕들을 제하여 각각 그곳에서 떠나게 하고 그들 대신에 총독들을 두시고. 25또 왕의 잃어버린 군대와 같은 군대를 왕을 위하여 보충하고 말은 말대로 병거는 병거대로 보충하고. 우리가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하리이다 왕이 그 말을 듣고 그리 아니라. 2 6회가 바뀌니 베나다시 아람 사람을 소집하고 아벡으로 올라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매 27이스라엘 자손도 소집되어 군량을 받고 마주 나가서 그들 앞에 진영을 치니 이스라엘 자손은 두 무리에 적은 염소떼와 같고 아람 사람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28그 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아람 사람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큰 군대를 다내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아니라29 진영이 서로 대치한 지 7일이라. 일곱째 날에 접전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하루에 아람 보병 10만 명을 죽임에 30그 남은 자는 아벡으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갔더니 그 성벽이 그 남은 자 2만 7천명 위에 무너지고 베나닷은 도망하여 성읍에 이르러 골방으로 들어가니라. 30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들은 즉 이스라엘 집의 왕들은 인자한 왕이라 하니 만일 우리가 굵은 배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의 왕에게로 나아가면 그가 혹시 왕의 생명을 살리리다 이 하고 30이 그들이 굵은 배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러 이르되 왕의 종 베나닷이 청하기를 내 생명을 살려 주옵소서 하더이다 아압이 이르되 그가 아직도 살아 있느냐 그는 내 형제이니라. 33그 사람들이 좋은 징조로 여기고 그 말을 얼른 받아 대답하여 이르되 베나닷은 왕의 형제니이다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그를 인도하여 오라 베나닷이 이에 왕에게 나오니 왕이 그를 병거에 올린지라. 34 베나다시 왕께 아래되내 아버지께서 당신의 아버지에게서 빼앗은 모든 성읍을 내가 돌려보내리이다. 또내 아버지께서 사마리아에서 만든 것 같이 당신도 다메색에서 당신을 위하여 거리를 만드소서 아합이 이르되 내가 이 조약으로 인해 당신을 놓으리라 하고 이에 더불어 조약을 맺고 그를 놓았더라. 한 선지자가 아합을 규탄하다. 35 선지자의 무리 중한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그의 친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치라하였더니 그 사람이 치기를 싫어하는지라 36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나를 떠나갈 때에 사자가 너를 죽이리라 그 사람이 그의 곁을 떠나가더니 사자가 그를 만나 죽였더라 37. 그가 또 다른 사람을 만나 이르되 "너는 나를 치라함에 그 사람이 그를 치되 상하도록 친지라." 38. 선지자가 가서 수건으로 자기의 눈을 가리어 변장하고 길 가에서 왕을 기다리다가 39. 왕이 지나갈 때에 그가 소리질러 왕을 불러 이르되 "종이 전장 가운데에 나갔더니 한 사람이 돌이켜 어떤 사람을 끌고 내게로 와서 말하기를 이 사람을 지키라." 만일 그를 잃어버리면 내 생명으로 그의 생명을 대신하거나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은한 달란트를 내어야 하리라 하였거늘. 40종이 이리저리 일을 볼 동안에 그가 없어졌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스스로 결정하였으니 그대로 당하여야 하리라. 40일 그가 급히 자기의 눈을 가린 수건을 벗으니 이스라엘 왕이 그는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인 줄을 알아본지라. 42 그가 왕께 아래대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내 손으로 놓았은 즉, 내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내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하셨나이다. 43 이스라엘 왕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그의 왕궁으로 돌아가려고 사마리아에 이르니라.